골반이 안 커요?
골반이 안 골반이 엉덩이가
가슴뽕도 있어요? 안녕, 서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미 패션 유튜버로서 꼭 다뤄보고 싶었던 주제, 바로바로 퍼스널 골격 진단입니다. 제가 또 옷을 꽤나 오랜 세월 몸으로 부딪히며 터득한 게 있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전문가가 보는 시선하고 같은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총 두 가지를 해볼 겁니다. 첫 번째, 챗지피티한테 골격 진단을 받아볼 거예요. 그리고 진짜 전문가를 찾아가서 골격 진단을 받아볼 겁니다. 제 촉과 경험이 맞을지 아니면 제가 그동안 저를 속여온 건지 같이 확인해 보실까요? 챗지피티한테 이 사진 보여주면서 퍼스널 컬러 골격진단 체형 진단 해달라고 했는데요. 퍼스널 컬러는 가을 warm deep 또는 겨울 쿨 딥 사이에 가깝고 골격은 스트레이트형과 내추럴형이 혼합된 느낌이라고 해요. 내추럴하게 흐르는 린넨 와이드 팬츠, 오버핏 셔츠도 잘 어울린다고 하는데 별로 안 어울리거든요. 사진을 더 다양하게 주면 다시 분석해달라고 했어요. 이번에도 퍼스널 컬러는 가을 warm deep, 겨울 딥 보조이고 골격은 스트레이트 칠십, 내추럴 삼십, 퍼스널 체형은 하체 중심 모래시계형이라고 해요. 근거까지 제시하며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주는데 읽어보니 맞는 거 반 아닌 거 반이더라고. 에이아이 진단으로는 딱 이거다 하긴 어렵지만 대충 비슷하게 나오네요. 골격 진단을 받고 싶어서 여기저기 찾아보다가 이런 게시글을 발견했어요.
저도 어릴 때는 예쁘지 않은 내 모습에 나를 사랑하지 못했지만 나를 이해하고 서로 다름을 인정하니 자존감도 올라가고 편안해졌거든요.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쌤한테 받고 싶어서 바로 촬영 협조 메일을 보냈고 너무 흔쾌히 촬영 협조해주셔서 몽끄컬러랩 압구정 본점에 다녀왔습니다.
Hey. Hey.
이거 일반인들이 많이 받으러 오시나요?
엄청.
그래요?
네. 퍼스널 컬러보다도 골격을 훨씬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네. 골격이랑 체형이랑 뭐가 다른 거예요?
골격은 변하지 않는 거고 체형은 변하는 거거든요.
응.
살이 찌고 빠지면 바뀌어요, 체형.
아, 아, 알겠어요.
타인의 시선?
저는 제 취향껏 옷을 입기 때문에 타인이 봐줬을 때 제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 너무 궁금해요.
아,
평소 옷을 입는 스타일, 캐주얼 and chic.
러블리!
취향!
아, 러블리 취향이에요.
<laughs> And lovely. 장내 제한 없음. 체형에서 보완하고 싶은 점? 이게 어, 없는데 그냥.
일단 이목구비가 굉장히 크신 편이어가지고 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런가요?
네. 특히 입술이 굉장히 크시잖아요.
음, 음.
입술에서 보여지는 느낌이 되게 섹시해요.
어, 감사합니다.
음.
<laughs> 오, 이렇게.
<laughs> 저도 영상이랑 사진 보고 되게 화려하게 생기신 분이라고 생각하긴 했어요. 음.
아, 근데 실제로 보니까 조금 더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요.
귀엽게 생기셨어요. <laughs> 아, 오늘 받아보실 이제 골격 진단은 크게 스트레이트, 웨이브, 내추럴 이렇게 타입으로 나누고 있어요.
<laughs> 네.
스트레이트 타입은 근육이 장점인 타입이에요.
음.
몸의 입체감이 굉장히 좋거든요. 뼈대보다는 살감이 되게 도톰하고 쫀쫀한 타입이어가지고 뼈대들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음.
얼굴도 굉장히 입체적으로 생겼어요.
음, 음.
근데 우리도 엄청 볼록볼록볼록 입체적이신 편이에요.
음. 음.
그래서 스트레이트 타입의 얼굴형을 가지고 계시긴 하거든요. 허벅지 라인도 보면 둥글고요. 무릎이나 이런 데가 조금 작고 몸이 앞뒤가 조금 더 튀어나와 있는 타입?
음. 음. 아.
골반이 넓지 않거든요. 그래서 정면보다 약간 옆모습이 조금 더 예쁜 타입이에요.
아. 아하.
운동 안 해도 엉덩이 확 있고 바스트 딱 있고, 근데 찌찌가 크진 않아도 돼요.
아. 어.
근데 이 앞 가슴 판 자체가 되게 높거든요.
아.
찌찌가 작아도 커 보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
입체감이 좋은 타입이에요.
음.
살감이 쫀쫀하고 살이 찌면 복부 위주로 찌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이분들이 자기 몸을 생각했을 때 봄, 여름에 입는 옷들이 훨씬 더 예쁘다, 가을, 겨울 옷을 입으면 되게 통통해 보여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아. 아. 아.
그래서 그런 타입이 스트레이트 타입이에요.
아하.
웨이브 타입은요, 골반이 넓고 허리 라인이 굉장히 길거든요. 그래서 들어가요. 어깨가 많이 넓지 않고 정면에서 봤을 때 이 S라인 실루엣이 조금 더 있는 타입이에요.
음. 음.
근데 허리 라인이 워낙 예쁘다 보니까 얘는 허리가 짧아서 잘 안 들어가요.
짧아요. 어.
근데 얘는 잘록하게 들어가니까 다리가 조금 짧습니다. 뼈대가 제일 얇은 타입이고요.
음.
지방형이라고 부르는데 지방이 많은 타입이라기보다는 살감이 엄청 부드러워요.
어.
그리고 이분들은 살이 찌면 하체 위주로 찌고요. 뼈대가 얇아가지고 가장 여리여리해 보이지만 딱 보면 뭔가 말캉말캉하게 생기신 분들이 되게 많은 타입이에요.
어.
내추럴들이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들이거든요. 뼈대 큰, 약간 모델 같은, 마르면 너무 예쁜 타입인데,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아. 성수동 가면 많이 보이는 스타일.
요즘 친구들한테 많이 보이는.
<laughs>
그래서 얼굴에도 보면 뼈대가 크고요, 어깨뼈가 크고요, 손발이 커요.
음. 음.
곡선적인 느낌이 별로 없거든요.
음, 음.
이분들은 다 직선적인 쉐입을 조금 더 갖고 있다고 보실 수 있어요.
음.
전체적으로 쪄서 약간 혼자 있을 땐 모르는데 남들이랑 같이 있으면 덩치가 되게 커 보이는 타입. 뼈대가 크다 보니까 키가 큰 분들도 되게 많아요. 물론 작은 사람들도 있지만.
음, 음.
최근에 그 모델분이 한번 오셨었는데 이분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네.
이분은 다이어트를 별로 안 하신대요. 살이 조금 쪄도 좀 덜 쪄 보인대요.
어. 아, 뼈가 얇으니까.
네. 근데 이분은 다이어트를 엄청 빡세게 하신대요.
뼈가 크니까.
네. 그래서 남들보다 좀 더 다이어트를 빡세게 하는 타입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어떤 타입으로 예상하세요?
저는 육 대 사일 것 같아요.
네. 어, 어떤 포인트가 육이에요?
저 일단 허리가 짧고 다리가 긴 편이고 흉통이 그래도 있고 그리고 근육이 발달돼 있어요.
어, 네. 네. 어, 네.
완전 근육은 아니고 반반 섞여서.
아, 약간 말캉말캉 하면서도.
<laughs> 결정적으로 저는 뱃살이 찌기 때문에 <laughs> 네, 스트레이트.
네. 아, 복부가 좀 살이 붙으세요. 웨이브일 것 같은 포인트는요?
허벅지 승마 이쪽이 있는데 전형적인 웨이브 특징.
음.
근데 허리가 짧으니까 스트레이트 육.
음.
<laughs> 웨이브가 어.
어, 스트레이트 육 웨이브 사. 어, 좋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워낙 옷을 너무 잘 입으셔가지고.
그냥 개인적으로는 청순하고 여성한 거 별로 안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안 하는데 어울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어, 네. 그죠, 그죠. 어울릴 수도 있는 거죠.
<laughs> 음.
얼굴에서 주는 이미지가 막 청순하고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확실히 좀 화려하고 귀여우면서 좀 청순한 걸로 하려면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지 않을까.
맞아요.
그리고 우리만의 매력이 좀 덜 살지 않을까.
그냥 네.
나, 나 안 같잖아요. 그죠?
나의 그 강점이 없어진 느낌이랄까?
응, 우리는 엄청 화려하고 팝한 느낌인데. 음.
머리 묶을까요?
네. 좋습니다. 머리에 컬크림은 잘 안 쓰세요?
아,
끈 없이 묶으셨어요, 지금?
네, 곱슬이라서 그냥 돼요.
너무 신기한데요? 보면 옆장부는 별로 없으신데 뒤통수가 진짜 동그라신 편이거든요.
그래요?
네, 그래서 옆모습으로 봤을 때 이 길이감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음,
평균 주상보다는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조금 더 뒤로 길어요.
머리가 커요. 그러니까 얼굴이 큰 게 아니고 머리통이 커요.
머리통이. 근데 정면에서 봤을 때 머리통이 많이 보이는 편은 아니에요. 이마랑 머리통 놓고 보셨을 때 머리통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근데 저는 보면 이마보다 머리통이 훨씬 더 커요.
아, 그렇네.
네.
근데 큰 게 좋은 거 아니에요?
혼자 있을 땐 괜찮은데 남들이랑 같이 있으면 유독 옆으로 나란히 몸통도 작아요. 평균보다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더 작은 오, 흉통이 크다고 생각하셨잖아요. 안 크네요.
그래요?
절대적으로 요 폭은 좀 작은 편이에요. 칠십.
칠십?
응.
막 숨 쉬어야 돼 말아야 돼 이런 생각.
맞아. 배꼽 어디 있어요?
여기가 여기.
시원시원하게 배를 까주시네요.
이렇게 상관없어요.
<laughs> 응.
근데 어디 재야 되는지 진짜 궁금해하잖아요.
네, 맞아요.
배꼽인지 아니면 제일 얇은 데인지.
제일 얇은 데를 허리라고 하고 배꼽 기준 허리도 한 번 더 재거든요. 그래서 허리가 얼마나 잘록하게 들어가는지를 확인을 해요. 갭 차이 큰 편이에요.
그래요?
네, 평균 갭 차이가 구 센티미터 정도 나는데 우린 그래도 십일 점 이 정도 나거든요. 잘록한 편이에요. 근데 골반이 안 커요.
안 커요?
네, 골반이 안 커요.
골반이 안 커요? 반전이다.
차렷 한번 해보시면 이 골반 폭이랑 어깨뼈랑 어깨뼈가 약간 더 크지 골반이 좀 작은 편. 골반이 조금 더 컸으면 허리가 더 잘록해 보이셨을 건데 잘록한데도 조금 덜 잘록해 보이는 건 골반이 크지 않아서. 어, 힙도 조금 더 크신 편이시고 남들보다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실루엣이 더 많이 들어가시는 편이시네요.
근데 골반이 안 크다는 건 반전이에요.
<laughs> 허벅지도 얇으시고.
는 허벅지가 얇대요.
얇아요. 허벅지가 더 커지고 싶으세요?
네.
어, 진짜요?
네.
어, 그리고 무릎뼈는 진짜 작은 편이시고.
포토샵 하면 목을 이렇게 살짝.
늘리세요. <laughs>
<laughs>
다리가 사 센티미터나 길어요.
아싸. 그래서 여기가 길어요.
맞아요. 배꼽선 정도에 맞춰서 입으시면 조금 더 허리 라인이 길어 보이실 것 같긴 하거든요.
골격 진단은 뼈의 크기, 모양, 살결 등이 중요해서 진단 과정에서 이렇게 터치가 있습니다.
음, 힙이 많이 발달되어 있진 않으시죠. 음, 힙선이 딱 이렇게 물방울 느낌이네요.
주물럭주물럭 한다고 해서 놀라지들 마세요.
웨이브. 그 어깨뼈 보면 여기가 좀 작고 얘가 작으니까 이런 데가 싹 들어가잖아요. 뒤쪽으로 살이 붙거든요.
음.
이것도 웨이브 특징이고요. 가슴뼈 보시면 약간 양쪽이 조금 더 플랫하고 가운데가 튀어나와 있죠.
튀어나와. 응.
제 거 봐보세요. 저는 들어가 있고 양쪽이 나와 있어요.
네.
저랑 다르죠?
네.
중심이 딱 요 정도? 엉덩이 선에서 좀 떨어지는 편이어가지고 다리가 긴데도 조금 다리가 짧아 보일 수 있는 타입이시거든요. 바지 같은 거 좀 잘못 입으셨을 때.
음.
그리고 흉곽이 약간 곡선적으로 생겼지만 조금 플랫한 편이에요.
그래요?
네. 이 정도.
플랫하지 않다는 건 뭐, 뭐, 뭐예요?
저는 조금 각져 있는데 비교하기는 좀 어렵지만 저는 이렇게 좀 각져 있거든요. 좀 살집이 있는데도 뼈대가 조금 있는 타입이라면 우린 뒤쪽이 조금 판판하고 앞쪽이 약간 곡선적으로 생겼어요.
아. 네네네. 이렇게 동그랗게.
네, 동그랗게. 여기가 플랫하고 여기가 조금 곡선적으로 생겼죠.
아. 음.
근데 스트레이트들은 조금 더 곡선적으로 생기긴 했어요. 입체감이 워낙 좋으셔가지고 스트레이트 타입으로 보여지긴 하지만 웨이브 특성을 더 많이 가지고 있는 타입이에요.
음.
엉덩이 라인이 이렇게 곡선으로 생겼어요. 여기가 조금 곡선적이고 약간 물방울 형태잖아요.
음. 어, 어,
이렇게 동그란 타원형이 아니라.
어, 어, 어.
그래서 이것도 웨이브 특징.
아.
엉덩이가 직사각형처럼 뛰거든요. 여기가 곡, 이렇게 곡선이 아니라 뚝뚝 떨어져요.
어. 어.
이런 궁뎅이 또 내추럴 궁뎅이에요. 우리가 워낙 색감 자체가 조금 어두워서 탄탄해 보이긴 하지만 질감이 좀 부드러워요. <laughs> 이게 약간 밀가루가 되게 부드러운 타입이에요. 저는 보면 뼈대가 크잖아요. 이 두께감이 크죠.
네, 네.
근데 우린 두께감이 엄청 얇은 타입이고 스트레이트는 얘가 둥그스해요. 손가락도 조금 납작한 편이에요. 근데 스트레이트들은 얘가 통통해요. 그 카리나 같은 느낌이에요.
어, 칼이나요? 어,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지금 원장님은 저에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의 옷을 가지러 잠깐 내려가셨어요. 저는 제가 뱃살이 많은 타입이라 스트레이트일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뼈대는 웨이브였다. 난 그냥 뱃살이 많이 찐, 살이 많이 찐 웨이브였던 것이야.
안 입어본
너무 즐거운 시간.
그 오버핏이 잘 어울리는 타입은 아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서희님은 입체감이 좋아서 오버핏으로 입으면 안 돼요.
네.
근데 오버핏을 입을 거면 안에를 이렇게 지금처럼 많이 파인 거 최대한 타이트한 걸로 입어주시는 게 조금 더 좋아요.
음. 음.
그리고 오버핏이지만 소재가 좀 얇은 걸로 쓰는 게 더 나아요.
아.
조금 더 좋은 건 엉덩이를 반 덮는 기장감에 허리선이 살짝 들어가 있는 자켓이 더 잘 어울려요.
지금, 지금, 지금.
네, 요 정도 자켓. <laughs> 맞아요.
맞아요.
지나야겠다.
응, 약간 외국 언니처럼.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이런 거는
코디만 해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중간중간에 어떤 식으로 옷을 입어야 되는지 꿀팁도
디테일 소매
아, 그럼요, 그럼요.
알려주세요.
올려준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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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해, 핫해.
<laughs> 이거 원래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어, 진짜요?
어, 근데 이게 지금 저한테 찰, 좋은? 찰, 좋은 스타일이라는 거잖아요.
좋은. 네.
오. 저 원래 이렇게 입고 다녔는데 이게 저랑 잘 어울린다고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인정받은 기분.
<laughs> 인정하는 기분이야.
<laughs> 전문가한테 인정받아서.
선생님 레이어드 잘하실 것 같은데?
여러 겹 입는 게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아, 맞아요.
약간 내가
여러 겹 입는 게 이게 몸에 입체감을 만들어 버리잖아요.
네.
그래서 서희님한테 잘 어울리진 않아요. 완전 베스트는 아니에요.
아.
서희님은 지금처럼 완전 타이트한 옷으로 레이어드를 하셔야 돼요.
음, 우와, 이거 정말 평소에 안 하는 스타일. 너입인가요, 베이비인가요?
서희님은 다리선이 높잖아요. 그래서 벨트를 너무 위에다 하면 허리가 너무 짧아지거든요. 그래서 벨트 이렇게 있으면 밑에다가 하시는 게 더 좋으실 거예요.
이런 디테일까지.
그래도 아랫배는 좀 판판해야 돼요.
아,
여기서부터 풍성해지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말고 아랫배 쪽은 좀 잡아주셔야 돼요. 너무 귀여운데요?
너무 귀엽다.
응. 여기다가는 이거 머리를 싹 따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맞아, 양갈래.
<laughs> 양갈래로.
<laughs>
셔츠도 완전 허리선 잡혀있는 좀 타이트한 셔츠를 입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면 맞아요.
있어요.
서희님 약간 영어 강사 같지 않아요?
너무 네.
<laughs> 서희님이 그 눈동자가 워낙 까맣잖아요.
네.
그래서 그 깜장색이 딱 들어왔을 때 조금 더 또렷해지는 느낌 때문에 더 예쁜 것 같아요.
음.
뭐가 더 예뻐요?
어, 원래는 이거긴 한데 지금 코디는 이게 더 좋지 않을까.
네. 네, 네.
컨설팅 과정은 딱딱하지 않았고 친구랑 어떤 게 잘 어울려? 하며 옷 골라주는 느낌으로 제 취향도 고려해서 진행해 주셨어요.
아, 어깨뽕, 어깨뽕.
어깨뽕, 어깨뽕, 어깨뽕.
어깨뽕 궁금. 제가 아는 어깨뽕은 그 실리콘으로 어깨 붙이는 것만 봤었는데.
실리콘. 맞아요. 저도 그거는, 그것도 한번 해봤었어요.
가슴뽕도 있어요?
<laughs> 여기가 자켓핏도 되게 달라 보이고 하니까 어깨가 딱 있으니까 뭔가 조금 더 얼굴도 작아 보이는 느낌이잖아요.
미쳤다. 그쵸, 그쵸. 아. 네.
언니다. 핫걸.
<laughs> 어, 이거 너무 신세계인데요?
<laughs> 좋죠.
충격.
그래서 이제 가을 옷들은 좀 소재가 두툼해지면 티가 거의 안 날 것 같아요.
약간 중요한 자리가 있다거나 그럴 때는 저도 욕심내서 할 것 같아요.
네.
일상에선 안 하겠지만.
그죠?
어. 어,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laughs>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저 스타일리스트과 나왔거든요.
오, 대박.
근데 지금 원장님이 하시는 모든 게 다 너무 익숙하고.
응. 아, 진짜요?
<laughs>
아, 여기다가 붙이시는가요?
아, 좋아요.
그럼 조금만 계셔요.
네.
붙여갖고 올게요.
일단 너무 재밌는 게 누가 추천해준 옷이 제 취향과 체형과 맞는 일이 정말 정말 적은데 오늘 정말 재밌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느낌 쩔어요.
아, <laughs> 느낌 쩔어요.
<laughs> 느낌 쩔어요. <laughs> 아, 이것도 어깨 뿔이 있네요.
음. 네, 있어요. 서희님 안 입으실 거잖아요, 평상시에. <laughs> 아, 그냥 그렇구나. <laughs> 그러고.
그쵸, 그렇구나.
어, 골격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네. <laughs> 이렇게 하실 거잖아요. 그 비즈니스 웨어만 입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어깨 라인 딱 맞는 거에 반팔 아니면 긴팔 디자인으로 H라인 원피스 같은 게 좀 더 잘 어울리는 타입이죠. 이것도 보면 I라인 실루엣이었고 아까 이 스팽글 스커트도 보면 I잖아요.
네, 네.
일자로 뚝 떨어지고 퍼지지 않잖아요.
저한테 유-, 하나 있는 블랙 원피스가 이거랑 똑같은 그거예요.
어, 진짜요? 그건 언제 입으세요, 서희님?
결혼식 갈 때요. <laughs>
<laughs> 비교적 단정해야 될 때.
네, 이런 거 입고 갈 수 없으니까 절대 시도조차 안 할 스타일인데.
<laughs> 안 하는 스타일. 그래서 슬랙스 입으신다고 하시면 슬랙스 통턱 없는 거, 여기 매끈한 거에 부츠컷 정도 디테일이 들어간 게 좋아요. 이게 이런 데랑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곡선이니까 앞번에 살짝 채워지는 느낌으로 얼굴이 좀 더 빵빵해 보이실 거예요. 오히려 조금 작은 것 같고요. 약간 top이에요.
탑이요?
네.
성수 캐주얼까지 되게 다양하게 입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응, 맞아요. 골라보고.
아, 귀여워!
아, 쌍꼬매. <laughs>
이렇게 다양한 스타일이 나오고 있다는 사실이. 우와. 우와.
어깨 라인이랑 이런 데 입체감이 되게 좋으신 편이어서 top, 오프숄더, halter neck 이런 거 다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어, 다 좋아해요.
목도 얇으시고.
그래서 그게 안 어울려요. 그냥 티셔츠.
이번에는 부츠컷이 조금 더 골반
<gasps> 대박. 나 그거 한번 입어보고 싶었는데. 오, 오 신기해.
<laughs> 이쪽 채워지니까 허리 더 잘록해 보이죠?
오, 신기해. 그쵸, 그쵸. 우와.
아,
이야, 골반 이게 엄청나네요.
아, 엄청나죠?
캬. 아, 저 약간 정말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자라 마네킹 스타일.
맞아요, 맞아요.
우와.
서인님은 이 세 타입 중에 웨이브 타입이거든요. 근데 웨이브들의 장점과 스트레이트의 장점을 조금 가지고 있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아까 전에 부츠컷도 제가 두 가지 입혀드렸잖아요. 그래서 양가죽보다는 소가죽, 저는 하트넥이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음.
웨이브지만 스트레이트처럼 입어야 되는 타입.
스트레이트. 맞아. 그래서 제가 스트레이트로 알고 있었던 이유가 내가 자주 입는 옷들이 다 스트레이트니까.
웨이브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해했어요.
음.
우와. 역시 재밌다. 그래서 결론! 골격진단 받을만 했다. 제가 십삼 년 동안 직접 경험해보고 터득했던 것들을 쌤한테 하루 만에 관통당했다. 이거 가성비 가심비 짱이잖아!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까지 쇼핑을 실패해서 버린 옷들을 생각하면 그쵸? 물론 저는 패션을 좋아해서 실패했던 그 과정들까지 다 재밌었지만 패션에 크게 재미를 못 느끼시는 분들 또는 패션이 너무 어렵다, 옷 입는 게 어렵다, 스타일링 이런 거 복잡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은 그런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좋댓구알 플리즈. 바이요.